안녕하세요, 교봉이입니다. 유월 이십삼일자 투자공유 시작하겠습니다. 요즘 코스피 많이 올랐죠? 뉴스에선 삼천이다. 다시 삼천삼백 간다 말이 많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정작 내 계좌는 왜 이 모양일까요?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. 지수는 전체의 평균일 뿐이고 그 안에서 진짜 오르는 종목은 아주 일부예요. 이천이십일 년 기억나시죠? 밑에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슷한 지수에 그때 시가총액 상위는 인터넷 기업, 이차전지, 신재생에너지였습니다. 지금은요? 조선, 방산, 에이아이 관련주, 원전 value-up 주식들이 올라와 있습니다. 같은 지수, 전혀 다른 주도주. 그래서 말합니다. 장기 투자가 무조건 답이 아닙니다. 좋은 종목을 고를 줄 아는 눈, 그게 진짜 실력입니다. 지수에 연연하지 마세요. 개별 종목에 집중하세요. 시장의 트럼프 관세니 이란과 전면전이 시장의 시끄러운 소리에 집중하시지 마시고 지금 내가 보기에 좋아 보이는 주식, 유명 유튜버들도 좋다니까 하고 덜컥 사면 그 돈은 자금 조달에 쓰이고 내 계좌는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그들은 왜 추천할까요? 자금이 부족하니 자금을 끌어모아 그 산업에 자금을 집중시켜야 하니까요. 그들을 나쁘게만 보시지 마시고 그들은 그들이 할 일을 할 뿐인 겁니다. 그러면 우리 같은 투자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중요한 건 지금 돈이 필요한 곳이 아니라 그리고 그 다음 돈이 흘러갈 곳이 어딘지를 보는 눈이에요. 돈의 흐름을 따라가세요. 그래야 계좌가 살아납니다. 남이 띄운 말, 남이 말한 테마 말고, 그리고 내가 봐도 남이 봐도 좋은 종목에 집중하지 말고 그 다음 돈의 흐름을 예상해보세요. 거기서 기회가 시작됩니다. 코로나 당시 엠티에스의 시작으로 증권주가 좋아 보인다고 하였더니 코방귀도 안 끼시던 분이 많으셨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되었나요? 이런 것이 돈의 흐름을 따라가는 단적의 예입니다. 멀리서 찾지 말고 가까이서 찾는 습관을 기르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